Are you ready? It's time for 기탄 English Party. Let's go!
십삼, 십사, 십오 권은 모두 flip flap book입니다. 흔히 flap book이라고 하죠. 아이들에게 책에 대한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해서 그림을 들추면 해당 내용과 연결이 되는 또 다른 그림이 내용에 들어있죠. 자, 그렇다면 그림을 들춰볼까? 라는 표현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Let's lift the flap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Flap은 덮개란 뜻이고요. Lift는 들어 올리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let's lift the flap 하면 그림을 들춰볼까 이런 뜻이 됩니다. 자, 그리고 아이에게 Do you want to lift the flap? 네가 한번 그림을 들추어 볼래? 라고 하셔도 되겠네요. 어, 처음에는 이 말이 익숙치가 않아서 잘 나오시지 않겠지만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 어, 그리고 이 English Party에는 이런 flap book이 많거든요. 그래서 계속 이 flap book을 같이 아이와 함께 보다 보면 Let's lift the flap, Do you want to lift the flap? 이란 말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을 겁니다. 특히 십사 권, 십오 권의 경우에는 그림을, 그림의 짝을 찾아야 하는 활동이 많은데요. 아이에게, 어, 짝을 맞추도록 유도하실 때는, 어, 유도하실 때도 영어로 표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책을 한번 볼게요. 여기에 보면 기린이 보이죠? 이 기린의, 어, 나머지 부분을 찾아야 되는, 어, 찾아야 되는 활동인데요. 어, 이 기린의, 어, 짝을 한번 찾아볼까? 이런 거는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음, Flip the flap to find the matching giraffe 하시면 됩니다. 좀 어렵나요? 어, 자, 자신감을 가지고 한 번 더 해볼게요. Flip the flap to find the matching giraffe. Excellent. 잘하셨어요. 자, 그리고 아이에게 이런 매치되는 그림을 아이가 이렇게 찾았어요. 찾았을 때는 기억하시죠? 어떻게 하신다? 그렇죠. 리액션 해주십니다. You found it! 찾았구나. Great! 잘했어. 하시면서 꼭 칭찬의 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 권에서 십오, 십오 권까지 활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혹시 저보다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아이와 함께 신나게 놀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강에서 뵐게요. 바이바이!